조이, 기쁨이 넘치는 교회. Pray, 기도가 가득한 교회. Thank, 감사가 충만한 교회. 할렐루야. 하나님은 기도가 가득 찬 교회와 성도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서 5장 17절에 가보니까 다 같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과 내가 기도하는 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하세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서 5장 17절의 말씀은 물론 16절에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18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말씀을 두 번째로 기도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어떤 한국에 목회하신 목사님이 미국에 이민을 오셨어요. 그래서 이민교회를 맡았는데 미국에 와보니까 골프가 천국이에요. 한국에서는 골프 치기가 그렇게 어렵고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미국에 오니까 골프가 막 얼마든지 칠 수 있어요. 그런다고 새벽 기도도 없지요. 금요일도 없지요. 너무 좋아서 그냥 목사님이 남는 시간을 골프에 골프, 골프에 골프를 쳤어. 골프를 열심히 쳤더니요, 골프에는 달인이 되셨어. 그러니까 이제는 골프장에 완전히 그 필드에 재미를 붙이니까 주일날 예배만 끝나면 오후부터 토요일까지 쳤어요. 골프 실력은 늘어갔는데 어느 날 천국을 갔답니다. 천국 문에 딱 간다니까 사도 베드로가 서 있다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목회하는 목사님이시군요. 딱 그러더니 책을 놓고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런데 옆에 또 한 사람이 들어와 서 있어요. 그 사람을 향해서도 뭐라고 말하고 사도 베드로가 말합니다. 그 목사님 쳐다봤더니 별로 인상이 안 좋아. 그렇게 뭐 선한 사람 같지도 않고 얼굴이 좀 우락부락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제 베드로 사도가 책을 딱 놓고 펼치더니 목사님 이쪽 길로 가시오. 또 옆에 있는 그 우락부락하는 사람에게는 이쪽 길로 가시오. 그래서 목사님이 가려고 딱 쳐다보니까 거기 푯말이 하나 있는데 지옥으로 가는 길이야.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베드로 사도님, 내가 왜 지옥으로 가야 됩니까? 그러면 저 사람은 어느 길로 갑니까? 쳐다봤더니 그거는 천국으로 가는 길 푯말이 붙었어. 에이, 베드로 사도님, 이거 뭔가 착오가 생긴 것 같아요. 한번 그 생명책 노트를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베드로 사도가 체크해 보니까 맞습니다. 목사님, 그 길로 가셔야 돼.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물어봤어요. 베드로 사도님, 그렇다면 내가 왜 천국으로 못 가고 지옥으로 가야 됩니까? 저 사람은 누구길래 천국으로 갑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베드로 사도 하시는 말씀, 목사님은 미국까지 보낼 때는 이민 목회 잘하라고 보냈는데 맨날 골프만 치니까 기도 생활은 하나도 안 했습니다. 기도는 전혀 안 하니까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했는데 다 영역이 없으니까 영혼들이 병들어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천국은 그만두고 지옥 가게 생겼으니까 목사님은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그러면 베드로 사도님 좋아요. 그러면 저는 그렇다 치더라도 저 사람 내가 볼 때 얼굴도 별로 이렇게 인상이 험악하고 그런데 저분은 왜 천국으로 가야 됩니까? 했더니 그래도 저분은 자기에게 맡겨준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을 찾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기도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럼 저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길래 그렇게 저 사람한테만 가면 기도하게 만듭니까? 그랬더니 옛날 한국에서는요, 1980년대는 실제로 그랬습니다. 서울에서 인천 가는 택시가요, 50분이 걸리면 20분 만에 주파해. 그런 택시를 총알 택시라고 그래. 신호등도 법규도 다 무시하고 달려가니까. 아니, 총알 택시 기사가 어떻게 천국을 갑니까? 했더니요, 베드로 사도 하시는 말씀, 저분의 차에 올라탄 승객은 누구를 타든지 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얼마나 법규도 속도도 다 무시하고 붉은 신호등에도 달려가니까 승객들이 탔다 가면은 오 하나님, 오 하나님, 공포에 떨면서 하나님을 찾으니 확실하게 하나님을 찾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영어로 말하면 oh my God, oh my God. 예수님이 누가복음 11장 5절로 8절에 가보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자기 집에 온 친구에게 떡을 먹이려고 했는데 없다 이 말이. 그래서 옆집에 가서 문을 두드리면서 떡 세 덩이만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옆에 사람이 나는 지금 이미 자리에 누웠고 아이들도 잠들고 줄 수 없노라. 그런데 옆에 사람이 자꾸 떡 세 덩이를 달라고 간절히 구하고 강청을 했더니 그 간절한 구함과 강청 때문에 일어나서 떡 세 덩이를 주었다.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거든요. 여기는 기도를 주님이 말씀하면서 누구든지 간절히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느니라. 그래서 강청함을 인하여 주지 않겠느냐, 이 말은 염치불구하고 구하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은 어제도 구했지만 오늘도 구하는 거예요. 앞으로도 구할 거예요. 염치불구하고 구하세요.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끊임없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어떤 사업가가 밀리언이 필요했어요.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교회 와서 믿는 사람이라 깜깜한데 평일날 와가지고 열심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1 million이 필요합니다. 1 million 사업자금 주세요. 사업자금 주세요. 근데 좀 있으니까 막 어디서 우당탕탕 하는 소리 들리더니 갑작스럽게 웬 청년 하나가 헐레벌떡 뛰어들면서 엎드리더니 하나님 10불만 주세요. 햄버거 사 먹으려는데 10불이 없습니다. 너무 놀래가지고 이 사람이 주머니에서 얼른 10불 꺼내가지고 청년에게 주면서 <laughs> 여보게, 하나님 귀찮게 말게, 내가 지금 100만 달러 구하고 있는데 그분 신경 쓰시게 말게 하면서 10불을 주었던 이 청년 감사합니다. 응답받았다고 나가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기도는요, 결국 그 청년은 응답받은 거예요. 10불. 100만 달러는 받은지 안 받은지 그건 알 수가 없지만은 하여튼 하나님 앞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도할 때 응답 받습니다. 그래서 잠언 8장 17절에 가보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따라서 밑에 말씀은 선포합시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마가복음 11장 24절에도 또 말씀을 함께 선포합니다. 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이 기도 응답 받는 거 믿으십시오. 성전에 나와 기도하면 어떻게 기도하든지 다 응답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자, 이렇게 기도할 때 기도가 가득 찬 교회, 기도가 가득 찬 성도, 첫째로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에게 기적이 일어나요. 이사야 38장 1절로 6절에 가보면 히스기야 왕이 두 가지의 절망에 빠졌어요. 첫째는 죽을 병이 들고, 두 번째로는 앗수르 군대가 침입을 해가지고 지금 예루살렘이 포위가 되어서 멸망 일보 직전입니다. 절망에 빠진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다 해결해 주셨어요. 히스기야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앗수르 군대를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보내요. 18만 5천 명을 한꺼번에 송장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건 우리가 거기만을 보지 말고 열왕기하 19장 20절에 가보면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20절 말씀을 읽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자, 여기까지죠. 지금 히스기야가 문제를 해결받았을 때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그 다음 말씀이 정말 위대합니다. 시작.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까닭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너 산헤립 까닭에 너 죽게 생겼으니까 기도하는 거 내가 들었다 이 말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 기적이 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요, 당할 자가 없어요. 우리가 한국에서도 그런 말을 하죠. 거룩한 단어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렇게 불러요. 기는 사람이라고 안 해요. 기는 놈. 그 이해하고 들으세요. 기는 놈, 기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좋은 말로 기는 사람보다도 더 당할 수 없는 사람이 누가, 어떤 사람이요? 뛰는 놈이라고 안 하려고 그러면 또 놈이라고 하시네. 뛰는 사람. 그러면 뛰는 사람보다도 더 센 사람은? 우리 성도들 언어가 순화가 됐어. <laughs> 나는 사람보다도 더 탁월한 사람은? 나는 사람보다도 더 놀라운 사람은? 성가대에서는 기도하는 사람이래. 여거는 붙어 다니는 사람. 근데 성가대 틀렸어. 붙어 다니는 사람이에요. 나는 사람이 붙어 있는 사람은 힘 안 들이고도 어디든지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붙어 다니는 사람보다도 더 무서운 사람 하나 있어. 그게 어떤 사람이요? 어째서 기도하는 사람이 무서워? 성가대에서는 일찍 대답한 거예요. 자, 설명을 드리죠. 나는 사람보다도 더 무서운 사람이 하나 있으니 그 나는 사람을 떨어뜨리는 사람, 그 사람이 더 무서운 거예요. 사무엘하 15장부터 17장 사이의 사건에서 저는 그걸 발견했어요. 사무엘하 15장부터 17장 사이는 무슨 사건이 있느냐? 유다왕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반란자가 나타났는데 아들 압살롬이에요. 자기 아버지를 죽이려고 예루살렘을 졸지에 반란군을 형성해서 쳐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황급했던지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맨발로 울면서 예루살렘을 피신하고 있더라. 비극이잖아요. 아들한테 죽게 생겼으니까 맨발로 도망가면서 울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더 기가 막힌 일은 다윗의 측근 참모로 다윗의 군사 전략가였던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놈이 가만히 보니까 다윗은 망한 것 같아. 압살롬 편으로 붙어버렸어요. 그게 붙어 다니는 놈이요. 압살롬 편으로 딱 돌아서니까 다윗이 거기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세상에 자기의 군사 전략가가 그로 붙어버리니까 다윗은 기가 막히고 팔이 하나 꺾인 거예요. 그런데 놀란 건 사무엘하 15장 31절에 가보면 다윗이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아히도벨의 도략을 어리석게 하소서. 다윗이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 후에 떨어뜨리는 광경을 한번 보세요. 압살롬이 왕궁을 접수하고 다 군사들을 모아놓고 아히도벨 그 아버지의 참모였던 그 고급 장교를 참모를 옆에 앉히고 또 한 사람 압살롬의 지략가 후새라는 사람이 있어요. 두 사람을 딱 모아놓고 이제 내가 왕궁을 접수했지만 마음이 불편하다. 아버지 다윗 왕과 그 잔당을 전멸해야 되겠다. 너희들이 지금 좋은 지략을 한번 세워라. 그랬더니 아히도벨이 왕이시여, 다윗 왕이 지금 지쳤습니다. 이때 나한테 군사 12,000명 붙여주면, 군사를 12,000명 붙여주면 당장에 가서 다윗의 목을 치고 다 전멸하고 오겠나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후새가 있다가 뭐라는 거니? 압살롬 왕이시여, 저 아히도벨의 도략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윗도 용사기 때문에 그냥 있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잘못했다는 우리가 패하면 왕궁의 반란이 헛수고로 돌아갈 수 있으니 좀 시간을 두고 합시다. 이것이 결정타가 되는 거예요. 그때 압살롬이 누구의 지략을 택하느냐? 후새의 지략을 택합니다.
그러니까 아히도벨의 그 지략이 정확한 거였는데 그걸 딱 보니까 아히도벨이 아니거든. 이거 이러다는 압살롬이 죽게 생겼거든. 후새의 지략은 벌써 실패하는 지략인 걸 안 거예요. 자기 말을 안 들어주니까 아히도벨이라는 이 지략가가 압살롬을 떠나서 노새에다가 안장을 지우고 자기 고향으로 내려가서 스스로 목을 매 죽어버렸어요. 붙었던 놈이 떨어져서 죽어버렸어. 그러니까 그 놀라운 사건은 사무엘하 17장 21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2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다윗이 한 것은 무엇밖에 없었느냐? 기도밖에 없어. 하나님, 저 아히도벨의 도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이 자동적으로 그를 압살롬이 붙었던 자리에서 떨어져가지고 떨어져서 스스로 목매어 죽어버리는, 이게 사무엘하 15장부터 17장까지 나오는 말씀이에요. 기도하면 기적이 납니다. 기도하면은 길이 열립니다. 기도하면 물질도 따라옵니다. 여러분, 고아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영국의 그 조지 뮬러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의 책을 읽어보면은요, 그렇게 나옵니다. 여러 가지 기적들. 그분이 일생을 통해서 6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대요. 왜냐하면 그분의 책 속에서 나온 기도 응답의 노트를 추린 거예요. 6만 번의 기도 응답 중에서 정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딱 한 가지, 어느 날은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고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실무자 나서 먹을 거 없습니다. 점심시간이 다 됩니다. 그도 뮬러는 기도만 합니다. 근데 조금 있으니까 막 불자동차가 지나가. 알고 보니까 빵공장에 불이 났어. 그때 빵공장에서 그 불난데 다 태울 수 없으니까 꺼낸 걸 갖다가 고아 안으로 보냈어. 할렐루야. 그랬더니 하나님이 기적으로 먹여줬다는 사건. 여러분, 우리 교회도 그랬잖아요. 우리 교회 처음 개척할 때 의자를 사야 되는데 의자가 없어. 그래서 기도했더니 웨이코의 큰 미국 교회 어느 일부가 불이 나가지고 그 그을린 의자가 우리 교회 와서 개척했잖아요. 할렐루야. 뮬러와 같은 사건이 일어났어. 그러니까 기도하면 길이 열려요. 기도하면 기적을 주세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2절과 3절의 말씀을 다 같이 선포합니다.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기도하면 집사님에게 기적이 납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면 건강이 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건강해져요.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기도하면 병들었을 때 고침받아요. 건강한 사람은 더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시편 107편 19절과 20절 두 절의 말씀을 잘 보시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고쳐주신다는 내용이 나와요. 같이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자, 근심 중에서 고통에서 부르짖었더니 20절 말씀, 저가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위경이란 중한 병을 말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건강케 하시겠다는 거예요. 기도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건강합니다. 세 번째, 기도하는 사람에게 잘 되는 축복이 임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축복의 통로예요. 축복의 통로. 기도할 때 여러분 자녀가 잘 돼, 사업이 잘 돼, 직장이 잘 돼, 할렐루야, 교회가 잘 돼. 기도는 축복의 통로. 기도도요, 사람들이 믿으면 다 축복해달라고 축복의 기도를 받잖아요. 근데 어떤 때는 나는 기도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왜냐하면 이런 데는 그런 일 없지만 한국의 시골 같은 데 목회 보면, 제가 젊어서 시골에서 목회했잖아요. 4년을 강원도 가서 목회를 해봤는데 진짜 기도할 게 너무 많아요. 그 농촌교회 성도들은 더 순수해서 그런지 막 하여튼 이것저것 할 것이 다 무조건 기도해달래. 아들 낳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물론 여러분도 아들 낳게 기도하지만은 딸 낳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근데 그때처럼 어릴 때가 없더라고. 아들 딸은 내가 주는 거 아닌데 기도만 해줘야 되는데 아들 낳게 해달라고 하는데 아들이 안 나오고 딸 나왔을 때 그 근심이 되더라고요. 딸 낳게 해달라는데 기도했는데 아들이 나왔어. 야, 이것도 또 골치 아픈 거야. 근데 그것도 괜찮아요. 과수원은 그 성도 가정을 가서 과수원 심방을 가보면 낮에 없으니까 그 일터를 가봤어요. 그때 이제 과수원에 과일이 맺혔는데 어떤 건 막 싱싱한 거, 어떤 건 벌레 먹은 거, 어떤 건 막 떨어진 거. 근데 거기서 무슨 기도해야 돼? 하나님, 이 과수원에 다 벌레만 먹는 사과만 열게 해주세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하나님, 이 과수원에 막 사과가 막 잘 익고 병 안 들게 해주세요. 그것뿐 아니에요. 돼지 우리에 가서도 기도해 줘야 돼. <laughs> 돼지 왜 가느냐? 돼지 우리는 성도 가정을 심방했잖아요. 그러면 그 시골에서는 그때 돼지를 기르면 새끼가 많이 나야 그 돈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데리고 어디로 가는 거니? 돼지 우릿간으로 가요. 목사님, 저 돼지 새끼 많이 낳게 해주세요. 그럼 기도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러면 돼지를 향해서 안수할 수는 없고 <laughs> 돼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 집사님 이 가정에 돼지 새끼 많이 낳아가지고 하여튼 낳는 것마다 많이 낳아가지고 돈 벌게 해주세요. 이게 축복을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야, 그런데 도시 목회하니까 돼지 기도는 안 했어, 그때부터. <laughs> 하여튼 그러니까 이 기도는 물론 그거 나쁜 거 아니에요. 돼지 속해 놓고도 언젠가 어느 땐가 내가 누가 그 개가 아프다고 개 위에다가 안수해달라고 그래서 그럴 때는요 참 내가 힘들더라고. 개가 아프다고 개 위에다가 안수해달래. 그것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줘야 돼. 신자가 원할 때는 안 해주면 그것 때문에 삐지고 시험 들 수 있으니. 하여튼 기도는 축복의 통로예요. 물론 축복은 하나님이 주시죠. 그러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복이 많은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큰 박수 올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13절로 14절에 아까 말씀일 때 어떤 거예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기도해서 여러분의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기도는 성령 충만한, 사도행전 2장에 가보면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놀라운 건 성령이 임하시니까 근심하던 사람들이 기쁨과 평강을 갖습니다. 약한 자가 강해졌습니다. 두려워 떨던 사람들이 강해졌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근심하던 문제를 이기고 살아갑니다. 약할 때 강해집니다. 두려운 문제가 있어도 이깁니다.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 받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